예, 할렐루야. 오늘 우리 첫 번째 시간 전적 타락입니다. 예, 전적 타락. 이 전적 타락이라고 하는 이 표현, 여기서 먼저 타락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1번에 보면 전적 타락 교리에서 타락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우리 첫 번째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지는 일. 예, 타락이라는 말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지는 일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올바른 길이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그 길이 올바른 길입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는 모든 것이 어떠한 것이다? 타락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이 아담에게 주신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을 명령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그 명령이 무엇이었습니까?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어떻게 하라? 먹어라? 아닙니다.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먹지 말라. 그것을 먹으면 너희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먹는 순간 죽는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것을 먹음으로써 죽음이라는 결과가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바로 죽음이라는 결과가 찾아온다. 그런데 이 죽음이라는 결과가 우리의 영혼과 육신의 모든 죽음을 의미했던 겁니다. 그래서 정녕 죽이라는 것은 실제로 두 가지 의미입니다. 실제로 먹는 그 순간 죽는다는 겁니다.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어떠한 죽음? 영혼의 죽음을 뜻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너에게 사망이라는 결과가 찾아온다는 이 두 가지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 있는 죽으리라는 뜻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은 어떠한 것이었다? 선악과를 먹지 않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것을 먹는 것은 어떠한 것이다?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이다. 그래서 죄가 타락이라는 결과를 불러일으킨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말씀을 통해 무엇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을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것은 어떠한 길이다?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이 가라 하는 곳으로 우리는 가야 되고, 말씀이 행하라 하는 것을 우리가 행해야 되고, 말씀이 순종하라 할 때 순종해야 되고, 말씀이 지키라는 것을 지켜야 되고, 무엇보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길을 따라 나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타락은 어떤 타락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점점 더 악화된다는 거예요. 점점 더 악화된다. 이것을 부패라는 말과 함께 사용합니다. 부패라는 말과 함께 사용합니다. 이처럼 타락은 지금 내가 잠깐 타락했다? 아닙니다. 모든 인간은 다 타락했습니다. 근데 이 타락은 점점 더 어떻게 된다? 악화된다는 거예요. 악화된다. 우리의 삶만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렸을 때 순수했던 것 같습니까? 아니면 나이가 들면서 순수해진 것? 어렸을 때 순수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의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학습하면 학습할수록 우리가 점점 더 그 순수성을 잃어가게 됨을 우리 스스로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타락이라는 것도 지금 우리가 이 타락의 상황 속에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타락이라는 것은 점점 더 악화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이전보다 이후가 타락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근현대화가 이루어지기 이전에 대한민국과 근현대화가 이루어지고 정말 엄청난 경제적인 성장을 이룬 오늘날 언제가 더 순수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 말하기를 우리가 사실적으로 못 먹고 못 입고 못 살던 그때가 더 순수했다고 말합니다. 물론 죄의 정도, 죄의 악함의 정도는 같겠지만 그래서 그때 그 시대의 사람들은 이웃과 먹는 것도 나눠 먹고 동네에서 평상 하나 펴놓고 대화 나누고 거기서 잠시 누워서 잔다고 해서 누가 하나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훨씬 더 순수했습니다. 또 오늘 어떻습니까? 범죄도 너무나 다양하고 범죄에 대한 영역도 너무나 넓어지고 더 교모하고 악해진 이 세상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통해서도 타락이라는 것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세상이다? 죄악된 이 세상이다. 근데 이러한 타락이 무엇을 통해 들어왔다? 아담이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먹음으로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었고 그 결과로 우리가 죄로 인해 타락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 인간의 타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상자에 있는 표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타락 전에는 어떻게 했다? 인간은 거룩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으로서 거룩했습니다. 흠과 티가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내용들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총명, 사랑, 정직, 겸손, 순종, 순수, 인내. 바로 이러한 것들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많은 하나님께서 공유해 주신 속성들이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지혜가 충만해, 총명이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 앞에 정직했고, 믿음으로 겸손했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순종했고, 또 순수했고, 믿음의 인내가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죄를 범함으로써 타락하게 되었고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인간에게 어떠한 것이 생겨나겠습니까? 미움, 다툼, 파괴, 질투, 분노, 이와 같은 악한 죄악된 본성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결코 선한 세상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선하고 아름답게 보이십니까? 이 세상은 결코 선하고 아름답지 않습니다. 죄악된 세상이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멸망에 이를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에 소망 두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예비된 영생을 꿈꾸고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전적 타락이라는 교리에서 전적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전적 타락은 바로 전부가 타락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전적이라는 이 용어의 뜻은 전부라는 뜻입니다. 우리 인간이 죄를 범했는데 어느 한 부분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어느 한 부분만 죄로 오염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육신과 우리의 모든 전인격이 다 죄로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그 어떠한 선한 것이 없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떠한 부분은 타락했고 어떠한 부분은 타락하지 않았다면 일정 어느 부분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을 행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선을 행할 수 있습니까? 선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일정한 부분 타락하지 않은 영역이 있었다면 그 부분을 가지고 타락한 부분을 커버할 수 있었을 것이고, 또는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어느 정도 구원에 합당한 조건을 이루어갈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타락한 인간이기에 우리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구원에 이를 수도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받기에 합당한 인간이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도 구원받기 이전에는 이처럼 전부가 타락한 죄인에 불과했다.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향한 사랑 가운데 값없는 은혜의 선물로 믿음을 주셔서 구원하셨다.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주님 주신 은혜 가운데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에 늘 감사하고 그 은혜로 기뻐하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이 어떻다? 타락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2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는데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한 사람이 타락했는데 그 타락한 사람으로 이 모든 인류가 다 번성하였기 때문에 그 사람으로부터 모든 인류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타락한 죄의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망이. 그래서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만약에 이 결과 바꿀 수 싶으시면 나의 조상이 아담이 아닌 다른 <laughs> 사람으로 대체돼야 됩니다. 이것을 대체하시기 위하여 누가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다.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타락했습니다. 사람의 지혜나 마음이나 정서나 의지 등 모든 영역이 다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인격이 타락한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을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누가 알겠습니까? 먼저는 하나님이 아시고 우리 자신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악하고 거짓되고 부패한지 우리 스스로 잘 알지 않습니까? 한 몇 년 전에 한 드라마에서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 드라마의 여주인공이 어릴 때부터 이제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속이고, 다른 사람을 속이고 거짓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그런 여주인공입니다. 나중에는 정말 자신 스스로도 자신의 삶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지경이에요. 결국 모든 것이 다 거짓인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이 다 거짓인 거예요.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그런 삶을 살아오다 보니까 나중에는 무엇을 잃어버리냐면 정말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을 잃어버려요. 드라마는 하나의 극단적인 모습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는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 우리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실제로 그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온갖 죄악된 것들로 가득 차요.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영역, 우리의 지혜, 마음, 정서, 의지 등 모든 영역이 다 타락했고 거기에 대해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고 부정할 수 없고 그것이 바로 죄가 가지고 온 타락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능력에 있어서도 우리는 타락했다. 구원을 얻을 만한 지식이나 선을 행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이 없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9절 말씀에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사망에 이르는 타락 가운데 있고 또 그러한 우리 모든 인간은 모든 영역과 모든 능력에서 다 죄로 인해 타락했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누가 세상에 오셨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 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이 세상에 오셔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감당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구원을 얻을 만한 지식과 능력이 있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오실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영역에서 타락한 것이 아니라 어느 일정한 부분은 타락하고 어떤 일정한 부분은 타락하지 않았다면 주님 이 땅 가운데 오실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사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누구는 죄를 짓지 않고 누구는 죄를 지었고 그렇다면은 주님 이 땅 가운데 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이 온 세상이 죄로 가득하고 모든 영역과 모든 능력에서 다 죄로 인하여 타락하고 그래서 어느 누구도 구원에 이를 수 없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구별되게 선택하셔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세우시고자 예정한 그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아담과 같은 부패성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것을 가리켜 무엇이라 한다? 원죄라고 하는. 그리고 이 원죄는 어떠한 결과로 가져왔다? 사망에 이르는 결과고 모든 사람과 모든 영역과 모든 능력이 다 죄로 인하여 타락하여 부패하게 만들었다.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또한 구원받기 이전에는 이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 모두가 다 이와 같이 모든 영역과 모든 능력에서 타락한 죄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으로써 타락한 인간이 아니라 다시 새 피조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값없는 은혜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정말 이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은 전적 타락 이후에 어떤 상태가 되었는가? 첫 번째로는 영적으로 사망한 상태입니다. 영적으로 사망한 상태가 됩니다. 성경에서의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영적인 죽음, 다시 말해 우리의 영과 육 모두의 죽음을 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가운데 타락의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죄로 인해 죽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죄로 인해 단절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이가 없을 때 아무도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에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또는 성경 말씀에 대해서 전해 보십시오. 잘 듣습니까? 대체로 잘 듣지 않고 관심 없어하고 그냥 뭐 어떻게든 그 지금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듣지 않기 위해 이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아이고 내 시간 날 때 한번 교회 갈게요 하고 빨리 도망가기 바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최근에도 이제 지난달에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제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때 17살 때부터니까 거의 한 27년째 지금 전도하고 있는 제일 친한 저희 친구가 있어요. 27년째입니다. 27년. 정말 잘 되지 않습니까? 최근에도 전화를 해서 그래 이제는 좀 한번 그래도 교회 한번 다닐만 하지 않냐? 이제는 한번 가볼만 하지 않냐? 한번 가볼 생각 없냐? 지금 뭐 예수님 믿고 안 믿고 상관없이 일단은 교회 한번 가봐라. 가서 한번 예배에 참석해보고 말씀도 한번 들어보고 또 서울에서 혼자 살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사람들도 두루두루 좀 만나보고 정말 온갖 방법으로 제가 전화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론적으로 제 친구가 뭐라 하는지 하면 아, 그래 다 알겠고 통화 한 10분 했으니까 이제 <laughs> 그만 끊자. <laughs> <laughs> 내가 다음에 시간 날 때 다시 전화할게. <laughs> 이게 들려오는 마지막 최후의 답변이었습니다. 27년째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도 예전에 저희 중고등학교 시절에 교회에서 중고등부 발표회 같은 것도 했지 않습니까? 예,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도 천국의 밤이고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도 데려가고 보기도 하고 또 대학생 때도 그 친구 초청 주일이나 이럴 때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오게 해서 자리에 앉혀보기도 하고 했는데 정말 잘 되지 않아요. 또 친구는 저희가 다니던 고등학교도 기독교 학교였죠. 대학교도 계명대학교 나와서 이제 채플 의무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는 교회가 어떠한 것이고 또 웬만해서는 또 들어본 찬양도 많아 있어서 웬만큼 잘 따라 부릅니다. 그런데 되지 않습니다. 27년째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 이게 쉽지 않더라는 것을 많이 경험하고 있는데 왜 그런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죄로 단절되어 있고 그 단절되어 있는 관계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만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그 복음을 먼저 거부하는 것이 강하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릴 때 하나님 반드시 어떠한 땅을 만나게 하신다? 좋은 땅을 만나게, 좋은 땅에 씨가 반드시 뿌려지게 하시고 결실을 얻게 하신 줄 믿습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 정해져 있으니 저는 끝까지 기도할 뿐입니다. 제 친구를 위해. 너무 정말 저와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최근에는 갑자기 연애를 한다는 소식을 또 전해왔습니다. 전화가 다시 걸려왔는데 연애를 한다고 하는데 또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소개팅을 통해서 누구 친구를 이제 소개를 받아서 연애를 하는데 교회에 다니는 자매를 만난다. 아주 독실한 그 기독교 집안의 자매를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게 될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지금 교회를 안 다니는데. 근데 그 제 친구를 그 자매한테 소개한 그 분이 어떻게 소개를 했느냐. 아, 이 형제는 대구에 있는 기독교 고등학교를 미션 스쿨을 기독교 재단의 대학을 나왔습니다. 이 자매는 제 친구가 교회 다니는 줄 알고 만났고, 그래서 당연히 교회 다니는 줄 알고 교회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얘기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물어보고 나이 물어보고 결혼에 대해서 물어보고 어떤 가정이 이런 건지 물어보고 그런 얘기만 안 하다는 거예요. 당연히 교회 다니는 줄 알고. 그래서 너무 마음이 좋아서 그 자매가 먼저 고백을 하면서 우리 앞으로 잘 만나봤으면 좋겠다. 제 친구도 너무 마음이 들어서 알겠다 했다면. 그리고는 또 당연히 교회 다니는 줄 알고 자매가 한 한 달 정도 아무 얘기 없이 그냥 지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물어봤답니다. 한 달이 지나서. 그래서 어느 교회 다니는 교회는 무슨 <laughs> 교회다. 네, 그런 답변이 돌아가서, 근데 자매가 너무 제 친구가 마음에 들어서 당장은 헤어지지 못하고 전도를 해야겠다. 그래서 최근에 또 제 친구랑 통화하면서 그 자매랑 또 통화를 했거든요. 저한테 목사님 27년째 전도하고 있다는 얘기를 <laughs> 들었습니다. 저도 기도할 테니까 더 기도해달라고. 이제 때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모든 사람은 사망한 상태, 죄로 인해 죽어 있는 상태고, 그것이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하나님과 그 단절되는 관계, 우리의 힘으로 회복할 수 없습니다. 오직 누구만이 하실 수 있다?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라는 걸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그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거룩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의 결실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타락 이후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유해 주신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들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표에서도 봤듯이 지혜, 총명, 사랑, 정직, 겸손, 순종, 순수, 인내, 이와 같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들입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죄로 인해 어떻게 되었다? 모두 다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 그만큼 하나님의 형상을 모두 잃어버릴 만큼 죄가 강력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선을 행할 수 없게 되었고 항상 죄만 짓게 되었습니다. 왜냐? 우리는 모든 영역과 모든 능력에서 다 타락을 했고, 그리고 그 타락의 결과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 여기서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고 하나님의 선을 행한다는 것인데, 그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우리는 스스로 구원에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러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없고 우리는 오직 죄만을 행할 수밖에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기에 우리가 스스로 구원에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대속 제물이 필요했고, 그리고 그 대속 제물은 우리의 죄가 완전히 해결되어지는 그런 대속 제물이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속 제물이 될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밖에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을 구약의 제사가 우리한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구약의 제사에서 드려지는 그 흠이 없는 제물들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대속제물 되었다면 매번 제사를 드릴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대속제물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려야 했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뜻 가운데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신을 거룩한 자신을 거룩한 화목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심으로써 우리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값없이 주어졌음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죽어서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려서 죄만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고 선을 행할 수 없어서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우리였는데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그것도 값없는 은혜의 선물로 우리 가운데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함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나 많습니다. 3인 6타운에만 해도 1780세대 중에서 얼마나 많은 세대의 분들이 예수님 믿지 않고 살아가겠습니까? 우리 내당 사동이 서구에서 지금 가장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원래 인구가 제일 많았는데 최근에 서구 여러 군데에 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우리가 1위 자리를 빼앗겼습니다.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동 인구로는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우리가 역세권 맞죠? 감성역과 두류역 사이에 있고 학교를 세 군데나 끼고 있고 너무나 좋은 입지 조건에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구원하라는 그 복음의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정말 이 부름에 합당하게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처럼 죄로 인해 타락하여 사망에 이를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그 결과가 어떠한 것인가?
우리는 알고 있는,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 전적 타락의 교리를 통해서 저 죽어 있는 영혼들, 그 불쌍한 영혼들 우리가 생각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우리가 함께 구원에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